고기의 정체를 알았으니 이제 흑염소 요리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먼저 큰 가마솥에 흑염소 뼈를 넣고 푹 고아줍니다.
염소 뼈로 구워가지고 탕도 끓이고요. 불고기 셀 때도 이 육수가 들어가고 모든 주 재료가 염소 뼈 꼬운 물입니다.
다음은 이곳 흑염소 요리의 특별한 비법인 진한 기본 국물을 만들 차례인데요. 미얀마 청정 갯벌에서 자라는 야자수의 새순, 해죽순 우린물을 토란대와 함께 버무려준 뒤 육수에 푹 끓여줍니다. 자, 이게 바로 해죽순 양념인데요.
미얀마 쪽에서 많이 이게 서식을 하나 봐요. 말 그대로 바다 해자, 대나무 죽자를 써서 해죽순인데 잡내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이거를 한번 제가 초기 매운탕을 하면서 한번 써봤더니 굉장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도 한번 첨가를 해보면 되겠다 싶어서 했더니 역시 탁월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해죽순입니다.
양념과 육수가 준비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이곳의 대표 메뉴인 흑염소 전골 요리에 들어갑니다. 해죽순을 듬뿍 넣은 솥에 빠질 수 없는 흑염소 사골 국물을 넣어주는데요.
염소고기 특유의 또 맛을.
이 국물에 각종 채소와 버섯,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흑염소를 올리면 완성입니다.
어, 벌써 군침이 돕니다.
아. 맛있겠어요.
아, 맛있.
그렇죠. 그 맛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불고기 나왔습니다.
이 흑염소는 지방이 적고 칼슘과 철분, 비타민이 풍부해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원기회복 음식입니다. 이곳에서는 흑염소 전골을 비롯해 불고기, 수육, 곰탕 등 다양하고 신선한 흑염소 요리를 맛볼 수 있는데요.
염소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이 사골 국물을 어떻게 삶는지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이 국물 맛이 깔끔하고 담백합니다. 한마디로 따봉입니다.
너무 맛있고요. 저는 한 달에 두 번씩 오거든요. 오는데 올 때마다 <laughs> 소화도 잘 되고 그 일단 힘이 팍팍 솟아나요.